지려.
제대로 나오긴 해. 야, 근데 세컨 볼이 뭔가 다 졸로 튀지 않냐?
적극성 차이야.
아, 근데 그치?
아.
우리 가운데 너무 압박하는 척만 하지 않아?
<laughs> 지금 싸움 다 다리고 있는데 괜찮냐? <laughs> 오늘 승진이 폼 좋은데? 승진이 형. 야, 뭐, 씨, 뭐 안 보여? 야, 뭐, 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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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아, 근데 아까 정석이야 딱 내려올 때 내가 뒤에 딱 뛰긴 했어야 돼.
그러니까 딱 내가 너, 너 각, 그거 보고 있었는데.
어. 아, 근데 내가 진짜 몰랐어. 야, 봐봐. 저런 거 그냥 놓고 안 뛰잖아.
재현이 형 봐. 십사 번 가서 잡아주러 가야 되는데. 코뿔소의 주 적은 체력이다.
맞아. 골프 생각 힘밖에 없고 술 마시네. <laughs> 술, 어, 술 맛있게 먹기 위한.
알, 알콜 에프씨로 바꿔야 돼.
와, 저건 진짜 아니다, 정빈이.
먹었다 이거는. 왼발 안, 왼발이야, 왼발이야.
그냥 먹어?
오!
와!
아프겠다. 날씨가 추워서 마, 많이 아파.
야, 근데 저 세 명이 쌓인데 뭘 줄라고 하냐.
항상 얘기잖아, 내가.
도라이네.
재현이 형 원픽이잖아.
정빈이, 아, 진짜?
아.
난 잘 좀 알려줘.
<laughs> 내가 얘기해.
형.
알려주면서 좀 아예 정비 정도 잘하지.
<laughs> 아, 잘하는 건 맞지.
잘하지. 핸들. 야, 햇빛 이거 선샤인 좀 에반데?
선크림 바르고.
오, 주한이.
이 짱,
야,
아, 야, 이.
저것도 씨.
아, 좋다. 야, 그냥 쭉 올라오는 정, 그거 쭉 밀어. 야, 저야 라인 좀 봐.
아야, 가운데로 가, 종아.
형, 형이가, 형이 형, 형.
야, 뭐, 야, 뭐, 진짜 뭐 보이냐? 야, 씨.
아, 그 영상이 잘 찍혀.
아니, 아니, 이 각이 안 보여. 여기 이쪽으로 오면 때려야지.
근데 진짜 이정민 중거리슛 들어간 적 한 번도 없어.
가야지, 이거. 가야지. 가야지.
아,
아, 주한아.
어이! 아 근데 이게
아, 좋아, 승민!
뭔가 압박할 때 상대가 그 퍼스트 터치 잘 해놓기 전에 딱 갖다 박아야 되잖아. 근데 어쩔 수 없어. 여기까지만 말해. 오.
그래, 오늘 오늘 대웅이 형이야.
그래. 재현이 형 프리킥 진짜 아니긴 해. 승일이 형 잘 차던데.
승민이 형 잘 차지.
어, 승일이 형 골대도 못
와, 이거 망했다. 저거 스크럼 스크럼 더 터지 터지겠다.
그냥 날라. 아, 지금 미친놈아. 좀 올라가는데.
재빈이 형 볼 차는 거 오랜만이다.
아 진짜? 저번 주 나왔잖아.
저번 주 안 나왔지, 재빈이 형.
재빈이 형 나왔어.
안 나왔어.
아 재빈이 형한테 진짜 카톡 나온 줄 알아.
그래. 저번 저 재빈이 저번 주 안 나왔.
오 됐다 됐다.
내 친구 내 친구 되지.
우리 친구 우리 친구 어!
아, 아유 좋아. 아,
아 뭐예요? 야 근데 볼이 땅땅땅 튀긴다.
아니 이게 그거야. 선수가 비선수의 차이라고. 딱 여기까지.
아 진짜 볼이 땅땅땅 튀겨. 와이 좋다. 와 승일이 뭐야?
야, 야 현역이잖아.
어 진짜 지리긴 한다 승일이 형.
<coughs> 어이구?
저 사람 발기술이 좋아. 하지만 그냥
아이고, 아야, 야, 야, 진짜 나가, 야, 진짜 나가. 조심해야 돼.
아 근데 좀 위험하게 하긴 한다 영민이 형.
추워서 조심해야 돼. 서가, 서가, 빨리 빨리 오자. 오, 좋았다.
왜 이게 왜 야 이 근데 이번 달까지만 해 우리?
아, 뭐 이번 달까지는 하지 원래는.
아니면 더 해? 축구? 일월 달에 안 하지?
일월 달 쉬지.
그럼 다음 주가 마지막이네.
아, 나 다음 주 못 나오는데.
왜? 어디 가?
연말 모임. 하승민, 하승민, 하승민과 하승민, 안대훈, 김재현, 홍정우.
어? 그럼 다 못 나와? <laughs> 그럼 그 컴퓨터를 못 하잖아. 경기를 못 하잖아. 미친놈들아. 어 그래. 찍어 찍어. 왜? 아 선생님 딱 좋아. 왜, 왜, 왜 내려달라 해? 왜 저 우리 형이야.
와, 홍정우 포장은 좋다.
왜 병신아? 아 좋다 조한이.
아, 좋아, 좋아. 야야야, 아까 일 대 먹어야지 이거.
대형이 그래? 내가 아니 저 사람이 잘해. 아, 컨트롤 있어요. 바람이 실렸나 보지. 그래서. 같은 조건이야. 막기로. 아, 진짜 오늘 기분이 좋냐. 이런 날 다치는. 조심해 진짜. 아이고. 영미 근데 오늘 좋아.
백코트 백코트!
야, 네, 와이 와이 이거 맞냐? 코뿔소 짬대로 해.
와, 와 이게 맞냐? 나, 나 운영진인데?
미안. <laughs> 너 운영진이야?
어.
아, 네가 해. 장비 담당. 야, 좀 해.
내가 해야지.
형, 형 이거 그거 해놨어요. 부드럽게 돌려줘.
저 패고 싶다, 썩이.
흘려. 아, 저 아, 골이 근데. <laughs> 아, 일어나 빨리.
아, 근데 뭐, 몸이 무거워서 바로바로 못 일어나.
야, 크로스핏 하면 몸 좀 가벼워지지 않냐?
어, 근데 주원이 형 좋은데?
아, 왜 절로 들어? 그치? 너가 잘해. 알았어, 알았어. 근데 잘 돈 거 아니야?
이거 좋아.
다시 일로 돌아서 그런가? 반대로 돌아놓고?
여기로 돌려도 되죠, 이쪽.
아, 경기하면 또 어렵잖아.
돌아.
반대로.
그치.
돼요?
때려. 아.
야, 근데 저기서 한 번만 때려주면 안 되나? 슛!
아, 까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줘.
음, 아, 오씨. 아.
아니, 괜찮아. 이렇게 못 넣어도 해결은 해줘야 돼. 좋다, 승일!
아, 너 너무, 너무, 너무 해결을 못하더라. 그래, 내가 말, 와, 나이스! 정우 좋다잉? 어이.
아, 우리 형 아파, 우리 형 아파. <laughs>
이번에 프리킥도 누가 쳤나?
우리 형 아파. 승일이 형, 프리킥 한번 쳐봐, 승일이 형!
근데 너무 멀어, 승일이 형이 차기엔. 승일이 형 가까운 데서 차. 승일이 형 가까운 데서.
근데 이 형, 인사이드 프리킥 잘 차.
와, 진짜.
와, 근데 진짜 이게.
그니까 다 선출들이잖아.
아니, 이게 수공, 수공 라인이 좀 살짝 오늘 슈팅이 좀 안 맞네.
어? 보여주나? 아.
어, 주원이 볼 잘 지킨다.
야, 주한이야. 그게 좋다. 왼발로 잡고 오른, 양발로 좀 잘한다.
또 압박해, 압박해, 또 앞에서 해.
아.
그래, 바짝.
아, 좋아, 제비.
오!
오랜만에 나왔어요. 경기 강박이.
아니, 정호는 오랜만에 나와서 잘한다며.
재민이 형은 아 근데 재민이 형 많이 차야 돼.
아, 아 근데 재빈이 형은 진짜 꾸준히 차잖아. 우리 경기 말고.
아 그치. 월요일에 맨날 차시는 것 같던데?
그러니까 헬스 축구 헬스 축구 헬스 축구 헬스 축구.
아 나와야 돼.
아 이거 가운데 미드필더. 와 이정민 저 구경하면서 오는 거 맞냐?
너네 또 오늘 또 비디오 분석하는 거잖아 너네.
이거 꼭 짚고 넘어가 줘라. 방관형 수비수.
아 씨발 이거 카메라. 와 좋다.
어이 구명. 어이 이정민.
승주야 팀이 좋아. 야 근데 나 너무 싫어서.
아이.
아니 너무 싫어서 그래 지금.
번갈아가면서
조심해라, 나간다잉.
야, 씨, 백스터 갈
너 지금 너무 신났어. 조심해. 그러다 다쳐.
어.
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진짜 어거지로.
에이.
오이.
됐어, 됐어.
승일 승일 가 승일.
돌아.
오!
오?
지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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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야, 살짝 업사이드 의혹 좀 없지 않아 있긴 하거든.
누구? 정호?
어.
정호는 아니고 그 전이 진짜 애매했던 것 같은데 나.
아니야 아니야 이거 저.
대용이 형이 완전 받을 때. 그게 좀.
좋다.
야 홍정호 너무 좋다.
야, 너 크로스 맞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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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무 좋다 야.
형 지난주에 나? 맞아요.
승만이 형 좋아. 야, 야, 너 싸우면 안 돼. 승만 아웃사이드 슈팅.
아웃 아웃 아웃사이드로 아니야. 인사이드 인사이드로 밀었어. 맞지?
아 뭐 어디 맞았는지.
내가 알기로 아니 이렇게.
아웃사이드 확실히 아니었어.
아니 아니 너, 야, 이렇게 차고 이렇게 차지 않았지.
아니야 이거, 이거 드리블 치다가 바깥으로 간 다음에. 아니 나 그 마지막에 나한테 그 노룩으로 밀어준 거 있거든?
아 노력은 아니었어.
나 안 봤잖아 근데.
봤어. 형 보고 줬는데.
그러니까 미리 봐놓고 줄 때는 안 보면서 줬잖아.
아 그래? 아, 항상 형이 근데 언제 부르는지 알아?
아, 주...
볼이 일로 오면 형 뒤에서 불러. 그럼 그 돌 때 이미 형은 올라가 있어.
아, 아.
무슨 말인지 알아?
그게 그거지. 내가 이제
어.
야, 대신이 다 짰냐?
올라가니까 나를 인지하고 있어라.
빨리 수비 내려가.
그래서 시야에 이제 내가 들어오면 그때 밀면 되잖아.
그래 근데 봐봐. 그래서 돌았는데 형은 이미 앞에 가 있다고.
아까 내가, 내가 너무 늦게 부른다고?
와, 승민.
그럼 더 뒤에서.
아니 빨리 부른다고. 잡고 어떻게 돌아서서 형이 스타트 해야 되는데.
야, 카메라 찍어 빨리. 대영이 형 지금 왔어 지금. 갔어.
아니야. 너 그냥 병신이었어. 근데 솔직히 네가 잘못한 건 맞잖아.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근데 야, 야 이런 애도 사이드 위로 오는데 내가 세트픽 보고 있다니까 참 아쉽다.
형, 형, 형 항, 항상 잔실수 하나씩 출석 체크해요 요즘.
아 그냥 너 근데 매주 왜 하나씩 아웃 하냐?
왜 그런지 알아? 아니 왜 그런지 알아? 우리 팀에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도파민이요?
아니 너무 좀 아니라 생각하잖아.
<laughs> 아니 수비는 수비는 형 안정적일수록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 네가 아니라고 생각한 거지 미친놈. 어. 야 근데 하필 또 그 슈팅이 개꽂혀가지고 그냥.
아니 맨날 내 그 실수들은 골로 이어지는지 모르겠어.
야 그게 실력인 거지 이 자식아.
아 그래서
우패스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아 나 저기서 돌파를 못 하겠어.
돌파를 하려고 하지 마.
그래?
간수만 하려고 해.
아, 아 간순할 수 있지. 근데 난 더 잘하고 싶다. 아 그래 위에서 그냥 주는 거야. 그치?
원혁 원혁이잖아.
아 저건 저건 현역이랑 뭐 차야?
마인드 마이 마인드 좋아.
아 쟤 지금 존나 딱 여기까지 진짜 어깨로 한번 딱 이러면 이건 파울 아니잖아.
축구에서 파울일 수도 있어.
어?
축구에서 파울일 수도 있어.
아 그래? 아 파울 하면 되지.
아, 아 하면 파울. 아 하면.
아니 봐봐 이거 냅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치 냅둔 거지.
사이드로 파울 가면 그때 가면 돼.
괴물아 그러잖아 근데 자꾸 니들이.
근데 형 그거지. 아예 신경을 안 써버리잖아.
아, 뭔 아예 신경을 안 써. 신경 알고 있지 나 뒤에를.
그래 나 뭐라 안 했잖아.
근데 볼 날라오면은
그러니까 나 계속 얘, 우리는 계속 소통을 하고 있었어. 야 나 좀 계속 물어봤잖아. 근데 이제 영민 어?
누가 뭐라 그랬는데?
영민이 형이 가운데는 우리한테 냅두고 사이드 좀 신경 쓰라고.
아 그래?
신경 쓰고 있지 지금.
사이드 그냥 줘. 짱, 짱 보다가
어 가자.
주하나, 주하나, 주하나.
아 스타트 빨리 껐으면은 아이.
그냥 사이드 백 볼 때는 그냥 짱만 봐. 킥, 킥 짱만 봐. 애매하게. 이럴, 이럴, 이럴 땐 바짝 가지. 근데 이럴 때 이, 이거를 이제 이거를 보고 얘가 이거를 보지. 이런 거 좋지.
아.
벌써 튀어. 어, 야야, 야,
어이 영이. 아.
여기까지 했을 수 있어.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전화를 봐. 다시 골 나가.
내가 봐야 된다.
그렇지. 왜냐면 나는 짱 딱 이제 들어왔 뛰는 건 이제 사이드 백이 웬만하면 봐줘야 된단 말이야.
아, 케이피.
이제 이런 거 이제 승현이 나가줘. 빨리 나가줘. 너무 너무.
승량 올려요.
그니까 존나 승일한테 빨리.
왜, 왜, 왜?
오케이 가자. 아, 나 여기서 그냥 일 대일로 바로 해버리고 싶은데
아 근데 이거는 이런 건 일 대 아니야. 왜냐면
너무 수비 라인이 너무
백, 백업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 세 명이 두 명이 돼 있잖아.
그냥 근데 그런 거 있으면서도 그냥 한번 하고 싶어. 와, 볼을 저렇게 튀겨.
와, 외질 패스. 오.
야, 저렇게 튕겨버리냐?
그래서 그치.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너야.
아니요.
오! <laughs> 이럴 때 진섭이 형 관중이 뭐 말도 못해요?
뭐라, 뭐라고요?
<laughs> 나 저번 축
이거 이거 패스 좋았는데.
어.
축구 보러 왔었는데
어.
아 좋아 홍조.
그, 그, 그 뭐지, 수원시티인가 뭐 대회였어.
어. 어.
이제 심판이 너무 이상하게 보는 거야.
어.
진섭이 못 참는 거야.
어. 어.
그래서 심판한테 좀 조용히 좀 하라고 하는데
조 선, 선수가?
아니 심판이 아니 진섭이 형도 구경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진섭이 형 뛰고 있는데? 아.
야 근데 그래 그래서 계속 갑자기 경기 중단시키고 좀 조용히 좀 해달라고.
관중한테?
진섭이 형한테 관중이 뭐 말도 못해요. 말도 못해요. 오. 개재밌어. 아, 진섭이 형한테 막 축구 종목 이바다
사이드 봐야 돼.
그 인스타 팔로우해.
했지 보는 나 맨날 좋아했는데 나 거기 보고 용이 형이면 레이저로 딱.
반대 주고 실수 있지.
아,
아.
이거 빨리 가야지. 이거 빨리 가야지 이제.
야, 저걸 이렇게 해줘? Thank you인데? 어이.
오.
아, 이거 진짜. 어이, 가자!
아 뭔가 나간다. 야, 야 여기서 보니까 그냥 시야 좆대네. 다 보인다. 뭐, 뭐, 뭐 깔때기.
형 오십오 분까지지.
아니 일단 될 때까지
형 아무 말 해줘 나.
어, 마셔, 마셔. 마시면 돼. 마시면 걸려?
천천히 해.
네. 중요한 상관없다.
오 인버터 풀백이다.
그래, 아니 그래 이게 이게 좀 히- 체력 갈리면은 그냥 사이드백 좀 가운데로 해놓는 게 나아.
이게 확실히 이제 좀 이제 나올 때랑
아, 근데 너 나오는 거 하나도 없긴 하더라. 그러니까 이제 빌드업 할 때 좀 그렇게 짱을 다.
나오는 게 아, 잡았을 때?
나한테 했을 때 너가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해주고 굳이 안 받더라도 그럼 이제 내가 뒷공간 팔 수 있잖아.
아.
그래서 한 번 이렇게 했을 때 내가 뒷공간 안 봤어. 그래서 내가 미안해. 너가 나와.